네, 안녕하세요. 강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진천 힐데스하임 레이크뷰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단지를 안내해 주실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이 진천 힐데스하임 일단 세대수 좀 안내 좀 해주세요.
네. 세대수는요, 총 679세대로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 입주는 언제쯤이에요?
입주는 24년 8월이에요.
24년 8월이요.
네.
자, 요 앞에 보니까 이 신천 저수지가 있어요.
네. 네.
바로 이게 지금 앞에 이 view가 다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lake view구나.
네, 네, 맞습니다.
자, 진천 힐데스하임. 자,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 민간임대 아파트 갔다 왔어요. 네, 갔다 왔는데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아, 네.
계약도 많이 나오고요.
네.
자, 지금 이제 부동산 경기가 하락이 되었다.
네.
수도권 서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자, 이럴 때 이 장기 일반 민간 임대 아파트가 인기가 있는 이게 뭘까요, 도대체?
요즘 금리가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 틈새 시장으로 저희는 임대 아파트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계약을 하게 되면 몇 년 동안 이제 임대 의무 기간이 부여되는 거죠?
네. 저희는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예요.
아니, 제가 이 동인천 파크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8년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아, 네.
이게 기간은 이제 어떻게 정한 건가요, 이거는?
회사가 정하게 되어 있고요.
회사가 좀 기네요.
저희는 10년으로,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10년 분양이잖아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제 거주를 하다가 이사를 가게 되거나 다른 데로 이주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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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걸 전대라던가 임대를 줄 수 있는 건가요?
아우, 당연하죠. 저희는 산업단지 수요를 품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월세가 가능하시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 전대차도 가능한 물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제 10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10년 후에 이 소유권 이전을 희망할 경우에 우선권을 줄 수 있는 혜택 같은 건 있나요?
네. 그럼요. 우선 분양권이 있죠.
그러면 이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거는 만약에 분양가 책정도 보통 임대 끝나고 이제 전환할 때 보통 분양가 나오잖아요.
시세대로 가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저희 것도 그런 건가요?
네, 그렇죠. 원래는 저희가 10년 민간 임대지만 원래 보통 회사에서는 7년에서 8년 차에 확정 분양가를 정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런데 저희는 지금 한시적으로 확정 분양가를 오픈을 했습니다.
네. 아, 지금 현재요?
네, 맞아요.
아, 그럼 모델하우스 오시게 되면 그 한시적 분양가 금액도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지금 공개는 못하지만 한시적인 확정 분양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계약을 하고 계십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다주택자들 있잖아요.
네.
2주택, 3주택자.
네.
혹시 돌아가는 혜택 같은 건 있을까요?
맞습니다. 저희가 1주택자, 2주택자들은 사실 대출 금리 때문에 많이들 고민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지만 저희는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큰 무기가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기금이라는 대출이 있는데요. 1%대 후반부터 2%대 초반까지 이용이 가능하세요.
아니, 그렇게 싸요? 아니, 지금 금리가 5%, 7% 올라가 난리인데 지금 저 주변에서도 이 부동산 사기에 대출금 사야 되는데 금리가 너무 높아서 지금 못 사겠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난리죠.
와, 근데 이거는 이런 기금을 활용해가지고 저금리로 분양받을 수 있겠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다주택자들한테 혜택이 많이 간다고 했잖아요.
네.
세금은 어떤가요? 세금.
세금요.
네.
저희는 세금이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아니, 보통 그래도 아파트를 사거나 하면 취등록세라던가 재산세, 양도소득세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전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우선 저희는 민간 임대이기 때문에 우선 취득세가 당연히 안 나오고요.
네.
그리고 종부세, 양도세가 제한이 없습니다.
나갈 게 없네요.
네, 그렇죠.
이쪽 부동산 경기가 어려울 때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이 인기가 많은군요.
매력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 동인천도 많았구나.
네, 맞습니다.
아. 자, 아까 모용도에서 잠깐 제가 보니까 옆에 그 저수지가 하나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저수지 이름 뭐였죠?
신척 산업 저수지입니다.
산저수지.
네.
일단 입지가 일단은 그래도 이 자연적인 친환경인데, 자, 그래도 이 중요한 게 그래도 이 입지에 대한 분석이잖아요.
네. 네.
저희 힐데스하임 입지는 어떤가요?
우선 현장에 와보시는 분들은요, 다 감탄을 하실 정도인데요.
네.
지금 조성 중입니다. 스마트 그린시티라고.
스마트 그린시티요.
네네, 이미 조성 중이고요. 그리고 나라에서 100억을 투자해서 지금 현재 인프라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 정부 기금 100억 원이 들어가서 그 저수지가 생태공원으로.
네. 그렇죠. 생태공원처럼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우리 알고 있는 뭐 호수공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일산에 가면 이 호수공원이 있거나 분당이든 수도권에 보면 그런 형태네요.
네네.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래도 이 인프라도 중요하다고 봐요. 교통이라던가 그 다음에 주변의 편의시설 같은 거는 어떤가요?
저희가 24년 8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그 전에 다 조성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가까이 혁신도시가 7분 거리 안에 있어요.
차량으로.
네, 맞습니다.
가깝네요. 그리고 이런 또 IC라던가 그런 고속도로 진입이 편한가요?
어우, 용이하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수도권 내륙선 그 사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이게 지금 광역철도가 생긴다고 좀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많은 분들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소식을 듣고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요. 경기도 동탄역에서 청주공항까지 최단 거리를 이용할 수 있어서 아마 그 중간에 진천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연락을 하고 계세요.
네. 아, 그렇게 되게 되면 이 충청권과 수도권이 하나에 연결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완공이 됐을 때 이제 공실이 없어야지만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자, 그렇다면 배후수가 많아야 되는데 현재 배후수는 어떻습니까?
네. 이미 공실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부동산 대표님들과 이미 이야기를 한 얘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공실이 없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95개의 기업체들이 있고요.
네네.
그리고 거기에 근무자들만 17,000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향후 지금 저희가 입주가 2024년이라고 들었잖아요.
네.
그럼 앞으로 2년 후에도 더욱 증가세인가요?
네. 네, 그럼요. 이미 들어올 기업들이 더 있습니다.
아, 배후수는 확실하네요.
네. 네, 확실하죠. 이미 부동산 대표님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아, 그거는 좋네요. 장점이네요.
네, 어우, 장점이죠.
자, 그러면 유니트 한번 또 구경도 시켜주시겠어요?
네, 그럴까요? 힐데스하임 51제곱미터, 즉 22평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먼저 보실까요? 저희가 지금 22평에 총 8가지가 무상인데요. 시스템 에어컨서부터 인덕션까지 총 8가지가 무상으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입구에 들어오시면 여기 넉넉한 신발장이 있는데요. 무려 두 짝이나 아주 넉넉하게 빼놨습니다. 자, 그래도 여기 한 번 더 보실게요. 네, 입구에 들어오시면요. 바로 주방과 넓은 거실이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입구에 들어서시면 여기 주방이 있을 거예요. 여기 전기 쿡탑과 드럼 세탁기 무상으로 지원되고요. 이렇게 쭉 연결돼서 보시면 저희 넓은 거실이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더 넓어 보이실 거예요. 자, 위에 보시면 천장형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바닥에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를 따로 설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형이기 때문에 굳이 선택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슬라이딩 도어는 기숙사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선택형으로 넣어 놓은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와보실게요. 자, 넓은 안방이 있고요. 위에는 천장형 에어컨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더 넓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안방 옆으로 아주 미니미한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자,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안방과 똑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실 거예요. 자, 위에 보시면 천장형 에어컨 똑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다용도실은 가족 단위 그리고 세탁기는 있지만 건조기가 없는 세대들은 많이 불편해 하실 것 같아서 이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시라고 넓게 빼놨습니다. 힐데스하임 더 레이크뷰 51타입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이 얼마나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분들이 모델하우스도 방문하시고 현장도 같이 투어하면서 이 매력적인 느낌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권태경 실장이었고요. 연락 주시면 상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이 타입을 잘 봤어요.
네.
아, 저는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임대 아파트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전혀 임대 아파트 같지가 않고 한 25평대 아파트?
네. 네, 맞습니다.
예. 과거의 임대 아파트를 봤을 때는 상당히 단조롭고 또 단순해 보였는데 이 구조가 상당히 좀 일반 아파트 이상으로 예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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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정확하게 보셨는데요.
네.
솔직히 제가 분양사지만 이렇게 22평대에 이렇게 편안하고 아늑한 임대 아파트는 사실 보기 드문 아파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 본 타입이 22평형.
22평이죠. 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가격이지 않습니까?
네, 가격이죠.
예, 저희 타입하고 가격 좀 안내해 주세요.
네. 네, 타입은 39제곱미터 그리고 51제곱미터 두 가지고요. 그리고 39제곱미터, 즉 16평이 되겠죠.
네.
16평 같은 경우는 1억 3천대부터 있고요.
저렴하네요.
네, 51제곱미터는 1억 8천대부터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계약을 원한다고 하면 금액은 처음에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총 임대보증금의 10%이기 때문에 가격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아, 분양가에서 10%만 납입을 하고 그 계약을 하고, 그럼 중도금은요?
네. 네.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입니다.
아, 입주 때까지 저 내는 게 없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시기를 잔금 때 가서 전세 대출로 가능하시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금리로도 가능한 거죠?
가능합니다.
와, 이건 매력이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제가 타입을 봤는데 어쨌든 한 3인 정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겠더라고요.
가능하죠.
아, 좋네요.
네.
자, 일단은 이 금액을 또 이제 제가 알게 됐는데, 또 그래도 이 아파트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또 주변과 또 시세 비교도 분명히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충분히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임대 아파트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 자재값도 많이 오르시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평당 분양가가 1,000만 원대가 훌쩍 넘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으실 거예요.
네.
하지만 저희는 평당 분양가가 800에서 900만 원대이기 때문에 부담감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
네, 그리고 아까 뭐 풍부한 배후 수요도 있다고 했고, 만약에 입주 때 가서 공실 걱정이 없다고 하면은 상당히 금액 대비 가성비 투자에서도 매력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최고죠. 네.
저는 무엇보다 아까 세금이 없다는 거에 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저도요.
예, 그리고 투자 자금, 내가 얼마만큼의 투자 자금을 들였을 때 가성비를 낼 수 있는 부동산.
네. 네, 그렇죠. 그게 최고죠.
선생님, 혁신도시가 어딘가요? 아, 저기요?
저쪽입니다.
다 보이네요.
네. 네, 저쪽에 분수대가 아마 설치되어 있을 것 같아요.
호수도 넓고 여기 도시개발 사업지구도 있고 이렇게.
네, 네, 맞습니다.
실장님, 저희 힐데스하임 입지는 어딘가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니, 지금 저희 호수공원 바로 앞에 있네요. 막힘이 없는 건가요?
그럼요. 아주 뛰어난 조망이죠.
와, 거의 그냥 앞에 막힘 없이 있는 거고.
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너무 넓어요, 호수가.
아, 맞습니다. 정말 넓죠.
네.
지금 현장에서 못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체감 못 하실 텐데요. 저희는 앞에서 정말 넓은 호수를 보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보니까 데크도 설치되어 있고 뭔가 조성이 되고 있는데, 여기 이제 그 스마트 지금 그린 산업단 이게 여기가요.
네. 네. 네, 그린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에요. 네.
그러면 아까 이 정부 예산이 이제 100억 정도가, 야, 그럼 이거는 저희가 입주 전에 다 완공이 되는 건가요?
100억 정도 들어가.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 지금 아마 제가 좀 상상을 해봤는데 여름이라든가 겨울 되면 멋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현장에 오니까 너무 이게 민간 임대 아파트 하면은 보통 지대가 높거나 아니면은 좀 약간 좀 외곽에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거의 일반 분양 아파트 거의 그 호수비 못지않게 바로 전면에 있어요.
네. 아, 맞습니다. 투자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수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네. 프리미엄인데요, 이건.
아, 그렇죠.
거기다가 주변에 카페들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이 호수 저수지 자체가 요 인근 근방에 진천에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아, 좋은데요. 그리고 아까 충북 혁신도시?
네.
혁신도시는 어느 쯤인가요?
바로 저기.
아, 가깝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근거리네요.
여기서 한 5분에서 7분 거리 정도면 가실 수 있죠.
그러니까 아까 향후에 광역교통망이 들어오게 되면 아까처럼 동탄까지 금방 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럼 동탄에서 서울 강남까지 또 금방이고 가깝고, 아, 아무래도 정말 좋아지는데요.
그렇죠. 아주 가깝죠. 네, 맞습니다.
네, 한번 더 구경하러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실장님, 아까 지금 그 입지를 보러 그 저수지 앞에도 갔다 오고요.
네.
자, 그리고 저희 유니트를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 네.
예, 아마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걸 보시고 직접 문의를 많이 주실 것 같아요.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인사하는 걸 할까요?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